신기해. 막 내향적이다 막 이런 거 나왔다니까?
내향적이라고?
응.
대박.
말도 안 돼.
뭘
뭐 말도 안 돼. 나 내성적인 여자야.
<laughs> 아.
어, 이것들이.
하시는 거예요?
내가 소심한데 이것들이.
아니, 엄마는 여러 가지 모습이 있지만.
야, 내향적이.
하하. <laughs> 아무도 안 믿는다고요.
진짜?
음.
나 좀 내향적으로 생기지 않았냐, 얼굴 봐.
아니요.
잘 봐.
아주 외향적으로 생겼어.
웃기지?
<laughs> 응, 응, 응.
야, 만약에 날 전혀 몰라. 처음 보는 사람이 봤어. 그러면.
아, 응, 이렇게, 음, 그러면은 버럭하는 엄마를 못 봤으면 그럴 수 있겠다.
그러니까 전혀 나하고 생활한 적이 없어. 처음 봤어.
조금.
조금? 야, 진주야, 나 내향적으로 생긴 건 내향적으로 생기지 않았니?
아, 근데 엄마 볼 때부터 너무 외향적이셨어가지고.
맞아. 엄마는 첫인상이 외향적이었어요.
<laughs> 네.
저한테.
첫인상이 외향적이었다고.
응,
내가 아무 말도 안 했어.
응.
그리고 이렇게 넌 날 처음 봐. 그런데 이렇게 길에나 어디 카페에서 이렇게 그냥 봤어. 네가 남자야. 그리고 봐.
너무 어려운 질문.
약간 처음 봐도 엄마가 일반적으로 그 파동이 다르잖아요.
처음 봐도?
심상치 않다고 느낄 것 같아요.
뭐가 심상치가.
<laughs>
내가 조신하게 있어.
응.
눈을 내리깔고. 야, 봐.
그러면, 그런, <laughs>
저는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.
어, 야, 내가 눈 내리깔는데 왜 무서워. 눈을 이렇게 내리깔고 말을 안 해.
응, 응.
아, 진짜 무섭겠다.
이렇게. 그럼 어때?
그럼, 그럼 좀 소, 소녀, 소녀, 어, 새침한 소녀 같을 것 같아요.
새침해 보여.
그러니까 내향적이지?
<laughs> 왜 이렇게 내향적이, 엄마 내향적인 사람 좋아해요?
아니. <laughs>
응? 아니, 나 옛날에 내향적이었거든.
내향적이길 좋아해?
근데 니네가 그게 그걸 안 믿어서.
어,
아, 언제?
진짜 나 학교 다닐 때, 어릴 때 나 엄청 내향적이었어.
근데 엄, 엄마 막 변장도 많이 하고 막 으쌰으쌰 해가지고 막.
우리 그거는 이제 좀 커서지.
아, 그러니까 더 어릴 때?
어.
응. 아.
엄마 지금 완전 그 포즈 완전 세 보여.
어, 그래?
<laughs>
내향적인 포즈 아니었어. 야!
왜? 또 뭐래?
아이씨.
엄마 자꾸 내향을 추구하시는데 방금 완전 깡패처럼 앉아 계셨어.
갑자기. 야, 난 지금 니네가 내향적이지 않다고 그러면 갑자기 내향적이고 싶어져.
아무튼 엄마 오늘 옷이 내향적일 수 없는 옷이에요.
아, 그러네.
<laughs>
너무 센 옷이다.
음, 좋아요, 근데.
스네이크.
응, 스네이크.
이거 되게 싫어하더라, 이슈 아기들이.
아, 헐, 무서운가 봐.
뱀 껍질 같다고.
아,
이런 스타일 옷이 또 하나 입었었는데 난 좋은데.
응, 나도 좋은데.
나도 좋은데.
이런 거 입으면 내성적으로 안 보여.
<laughs> 응, 맞아.
샤랄라 프릴 입고 막 이런 거.
응.
나 오늘 완전 내향적인 여자인데.
조용하고 막 그 막 어, 헌신적이어서 막 남자 말을 막, 막 대박이에요.
응. 헌신적인 내 좋아할 것 같은. 남자가 좋아하고. 너 왜 찍어?
엄마의 내향적인 모습.
내향적 아니라며 깡패 같다며.
그래서 그걸 한번 부각시켜 보려고요.
참네.
엄마가 생각하는 댓글이 어떻게 달릴지 모르잖아요.
너 이상하다. 야, 댓글이 이러겠지. 우리 아기들은 나를 아는 아기들은 크크크 혜라 엄마 내향적 이렇게 하겠지.
맞아요.
니들은 이미 나에 대한 선입견이 형성이 돼서 나를 온전히 못 봐. 저 모르는 사람이 그거 재밌지 않아.
응.
모르는 사람이 나를 보고 저 여자 어때 보여요? 이렇게 물어보면 그때 알 수 있어.
응. 궁금하다. 누구세요?
나? 내향적인 여자.